우리는 살다 보면 마음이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내 실수 하나에, 혹은 끝없이 비교하게 되는 상황 속에서 스스로를 작게 느끼게 됩니다. 나는 왜 이럴까? 나는 별로 쓸모없는 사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마음속 깊이 자리 잡을 때도 있습니다. 겉으로는 괜찮아 보이지만 마음속에서는 점점 자신을 잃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단지 도움을 구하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내 모습을 다시 바라보는 기도, 예수님의 눈으로 나를 회복하는 기도가 필요합니다. 오늘은 성경 말씀을 중심으로 그리스도인의 존엄성을 세우는 기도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시간 내 감정보다 하나님의 시선을 믿고 세상의 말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기도를 드릴 때 무너졌던 존엄이 다시 세워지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당당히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첫째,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라고 기도하세요. 사람은 누구나 누군가에게 인정받고 싶어 합니다. 칭찬받고 싶고 소중한 존재로 여겨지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오히려 반대의 말을 듣고 자신의 존재 가치를 의심하게 되는 일들이 자주 생깁니다. 아무리 열심히 해도 인정받지 못하고 사랑받기보다 비교당하고 비난받는 경험이 쌓이면 나는 별로 소중한 사람이 아닌가 봐 라는 생각이 마음 한편에 자리 잡게 됩니다. 그렇게 자존감이 무너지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마음조차 위축될 수 있습니다. 이럴 때 꼭 붙잡아야 할 말씀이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입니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부르셨는지를 분명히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택하신 족속이라 하셨습니다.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이 선택하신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왕 같은 제사장이라 하셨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존귀하게 쓰임받을 존재라는 것입니다. 거룩한 나라는 하나님의 거룩한 목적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뜻이고, 그의 소유된 백성은 그 누구의 것이 아닌 하나님께 속한 존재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진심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자주 실패하고 연약한 모습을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모습을 모두 아신 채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고, 우리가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 무너졌던 마음이 다시 세워질 것입니다. 성경에서 모세는 하나님께서 부르셨을 때 나는 말이 둔한 자입니다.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갑니까? 라고 말하며 자신이 부족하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하나님이 택하셨기 때문에 그의 연약함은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모세는 부족했지만 하나님의 택하신 자로서 결국 이스라엘을 인도하는 존귀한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같습니다. 내가 부족해도 하나님이 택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누가 뭐라 해도 내 안에 확신이 없을 때에도 하나님은 나를 향해 여전히 동일한 말씀을 하십니다. 너는 내가 선택한 사람이다. 나는 너를 쓰기 원한다. 그렇기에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 저 같은 사람이 어떻게요가 아니라 하나님, 저를 그렇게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택하심은 단순한 격려가 아니라 그분의 뜻과 계획이 담긴 선택입니다. 그 선택 안에 실패가 있어도 연약함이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를 놓지 않으십니다. 기도는 그 말씀을 내 마음에 다시 세우는 시간입니다. 세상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든 나는 하나님의 눈으로 나를 다시 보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 기도 속에서 이렇게 고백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는 택하신 족속입니다. 나는 오늘도 연약하고 때로는 흔들리지만 주께서 부르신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나는 주님의 손에 붙들린 사람입니다. 이 사실을 믿고 다시 일어서겠습니다. 이 기도가 반복될수록 내 안에 말씀이 쌓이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나의 정체성이 점점 분명해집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현실을 이기는 힘이 됩니다. 말씀을 따라 나를 바라보는 이 기도는 하루하루를 견디게 하는 위로가 아니라 다시 담대하게 살아가게 하는 능력이 됩니다. 우리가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라고 선포하기를 바랍니다. 둘째, 어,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고 너를 사랑하였다고 기도하세요. 사람들은 살면서 한 번쯤 이런 질문을 마음속에 품습니다. 나는 과연 사랑받을 만한 사람일까? 내가 귀한 존재일까? 이 질문은 단지 감정적인 고민이 아니라 존재의 뿌리와 연결된 질문입니다. 누군가에게 무시당한 경험, 반복되는 실수, 그리고 나 스스로를 실망스럽게 여기는 마음이 쌓이면 자연스럽게 자신을 자꾸 하찮게 느끼게 됩니다. 그럴수록 우리는 사람들의 평가에 더 민감해지고 스스로를 자꾸 깎아내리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사 절입니다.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고 너를 사랑하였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는 시선이 어떤지를 정확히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외모나 능력으로 판단하지 않으십니다. 세상이 말하는 조건과 기준을 넘어 그 자체로 귀하고 존귀한 존재로 여겨주십니다. 그리고 단순히 인정해 주시는 수준이 아니라 사랑하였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사랑은 조건적인 사랑이 아니라 변하지 않는 사랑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한 여인의 이야기가 떠오릅니다. 요한복음 팔 장에 나오는 간음하다 붙잡힌 여인입니다. 그녀는 사람들에게 끌려 나와 공개적인 자리에서 정죄를 당합니다. 사람들은 돌을 들고 그녀를 향해 손가락질했고 그녀는 그 앞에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은 차갑고 매몰찼고 그녀를 인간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 자리에 계셨고 그녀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예수님의 이 한마디는 여인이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 그 존재 자체를 품어주는 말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죄만 보았지만 예수님은 그녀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보셨습니다. 바로 이것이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실패보다 존재를 먼저 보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실수해도 넘어져도 사랑은 멈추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는 내가 나를 어떻게 느끼느냐보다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시는지를 붙드는 시간이어야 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따라 이렇게 기도할 때 우리의 시선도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나는 지금 나 자신이 초라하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주님은 나를 보배롭다 하셨고 존귀하다 하셨습니다. 나를 사랑하신다는 이 말씀을 오늘 제 마음에 새겨주십시오. 이 기도는 단순한 감정 회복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시선을 받아들이는 훈련이고 내 존재의 가치를 다시 회복하는 은혜의 시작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낮아졌어도 아무리 연약해져 있어도 하나님의 사랑은 그 자리에 먼저 와 계십니다. 기도는 그 사랑 앞에 나를 정직하게 드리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긴다. 이 말씀을 매일 기도 속에 담아내세요. 사람들의 말보다 이 진리를 더 자주 듣고 더 깊이 묵상하면 내 안에 깨어졌던 존엄이 다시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는 다시 고개를 들 것입니다.
그 회복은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이며 하나님의 자녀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고 너를 사랑하였다고 선포하기를 바랍니다. 셋째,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기도하세요. 우리 마음에는 종종 이런 생각이 스며듭니다. 나는 변하지 않을 거야. 나는 늘 이 모양이지. 하나님도 실망하셨을 거야. 죄책감이나 자기 실망이 깊어지면 회개보다는 포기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예배는 드리고 있지만 마음은 위축되고, 기도는 하지만 기대는 사라지고, 결국 하나님 앞에서조차 자신을 숨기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가 기억해야 할 말씀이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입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 말씀은 과거를 부인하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과거를 딛고 새로운 존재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신 하나님의 선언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은 내 실수와 과거의 상처들이 내 정체성을 결정짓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서 새로워진 나로 살아가라는 뜻입니다. 베드로의 이야기를 떠올려 보면 이 말씀의 의미가 더 잘 다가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수제자였습니다. 늘 예수님 가까이에 있었고 자신감도 넘쳤습니다. 하지만 정작 예수님께서 잡히셨을 때 그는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했습니다. 그것도 모른다고 저주하며 말했습니다. 누구보다도 충성하겠다던 그가 위기의 순간에 예수님을 모른다고 말한 것입니다. 그 일이 있고 난 뒤 베드로는 깊은 죄책감에 빠졌습니다. 자신을 용서하지 못하고 어부의 자리로 돌아가 버립니다. 자신은 이제 끝났다고, 제자로서의 자격은 사라졌다고 여긴 것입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님은 갈릴리 바닷가로 찾아오셨고 그에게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수님은 그를 다시 부르시고 다시 맡기셨습니다. 내 양을 먹이라. 베드로의 과거는 끝이 아니라 회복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똑같이 말씀하십니다. 네가 나를 떠났을지라도 나는 너를 포기하지 않았다. 너는 여전히 나의 사람이다. 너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는 과거에 자주 무너졌고 지금도 연약합니다. 하지만 주님 안에 있는 나는 새 사람입니다. 내 감정이 아닌 말씀을 따라 믿음으로 다시 일어서게 해주십시오. 이 기도는 나를 속이기 위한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내 정체성을 다시 회복하는 믿음의 선언입니다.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것은 죄를 짓지 않는 완벽한 존재가 되었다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회복의 길이 열려 있다는 것입니다. 실패해도 돌아올 수 있고 무너져도 다시 세워질 수 있다는 약속입니다. 우리는 매일 죄와 실수, 후회와 마주하지만 하나님은 매일 새 은혜를 주십니다. 그 은혜를 붙드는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는 말씀을 따라 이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나는 과거로 정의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로 새롭게 살아갑니다. 이 고백이 반복될 때 우리는 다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실패한 내가 아니라 은혜 안에서 새로워지는 나로 기도의 자리에서 다시 시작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선포하기를 바랍니다. 넷째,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앉히심 받은 자입니다. 라고 기도하세요. 우리는 종종 눈에 보이는 현실만을 기준으로 자신을 판단합니다. 가진 것이 없거나 기대한 결과가 보이지 않으면 스스로를 낮게 평가하게 됩니다. 나는 별로 성공하지 못한 인생이야. 하나님이 나를 높이실 일은 없을 거야 라는 생각이 마음 깊은 곳에서 자리를 잡게 됩니다. 그럴수록 기도도 점점 작아지고 하나님 앞에서의 태도도 위축되어 갑니다. 그러나 에베소서 이 장 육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 말씀은 단순히 미래의 천국에 가게 된다는 의미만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높은 자리에 두셨다는 선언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의 위치는 세상이 말하는 낮은 자리에 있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존엄한 자리에 있다는 뜻입니다. 현실은 낮아 보여도 믿음 안에서 우리는 이미 높여진 자들입니다. 이 말씀이 가장 깊게 와닿는 인물 중 하나는 요셉입니다. 그는 형들에게 버림받아 종으로 팔렸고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감옥에까지 갇혔습니다. 겉으로 보기에 그는 낮아질 대로 낮아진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요셉을 사용하셨고 마침내 애굽의 총리라는 자리에 세우셨습니다. 하나님은 요셉을 단지 성공시키기 위해 높이신 것이 아닙니다. 낮은 자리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붙든 사람을 하나님께서 높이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높이시는 것은 세상의 기준과 전혀 다릅니다. 우리가 기도 속에서 이 말씀을 고백할 때 비로소 세상의 시선을 넘어서 하나님이 주신 자리로 나를 바라볼 수 있는 시선이 열립니다. 그래서 기도는 낮은 자리를 견디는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미 주신 자리를 기억하는 힘이 됩니다. 존 스토트는 그의 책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자신을 작게 여기는 사람일수록 하나님의 은혜는 더 크게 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그분의 보좌로 우리를 초대하고 그곳에 앉혀주십니다. 이 말처럼 우리가 지금 처해 있는 현실과 상관없이 하나님은 우리를 그분의 자리로 부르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 속에서 이렇게 고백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는 세상 앞에서 낮아 보일지라도 주님 안에서 높여진 사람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앉히심 받은 자입니다. 세상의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자리에 앉아 살게 해주십시오. 이 고백은 상황을 무시하는 말이 아닙니다. 눈에 보이는 현실보다 더 큰 진리를 붙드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삶이 뜻대로 되지 않을 때에도 그 자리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확신이 기도의 중심을 지켜줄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때 낙심했던 마음이 다시 세워지고 작아졌던 시선이 다시 위를 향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는 내 자리를 확인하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주신 자리를 기억하고 받아들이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세요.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앉히심 받은 자입니다. 이 고백이 쌓일수록 우리는 점점 더 위를 향해 살게 되고 세상이 흔들 수 없는 존엄한 삶을 회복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자주 자신을 작게 느끼게 됩니다. 사람들의 시선에 흔들리고 실수와 실패 앞에서 스스로를 정죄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있음에도 내 안의 자존감은 낮아지고 하나님의 사랑이 내게까지 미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분명하게 선언합니다. 우리는 택하신 족속이며 왕 같은 제사장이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며 지금도 하늘에 앉히심 받은 존재입니다. 기도는 이 말씀을 나의 고백으로 바꾸는 시간입니다. 나를 낮추는 세상의 말이 아니라 나를 높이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다시 일어나는 자리가 됩니다. 현실이 바뀌지 않아도 기도하는 순간부터 우리는 하나님의 시선으로 자신을 다시 바라보게 되고 그때 무너졌던 존엄은 다시 세워지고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이 자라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말씀의 기도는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를 믿는 고백입니다. 그 고백이 반복될수록 우리는 더 이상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기도는 내 존재를 다시 하나님 안에 두는 시간이고 그 자리에서 우리는 다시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로 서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이 은혜가 되셨다면 댓글에 아멘이라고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는 댓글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좋아요와 구독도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자주 작아지는 저희 마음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사람들의 말보다 주님의 말씀이 더 크게 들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잊고 있던 정체성을 다시 회복하게 하시고 주님의 눈으로 저희 자신을 바라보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낮아진 마음 위에 말씀을 세우고 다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